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카나리아 바이오 최근 2거래일 동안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25,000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절대로 모르시면 안 되는 이 중요한 재료와 그리고 가격 전략에 대해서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영상 막간에 공개를 드릴 텐데 2차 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까지 이 바닥에서 시작도 안 한 종목, 내년부터 수배, 수십 배 급등할 수 있는 이 저평가된 종목이니까요. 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선물과 얻어가실 수 있는 정보들 전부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12,500원 저점을 갱신을 하고 여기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이 기관들의 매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최근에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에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이들도 아무 종목이나 매수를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이 재료가 상당히 강하다라든지 이 실적 개선이 굉장히 뚜렷하게 되는 이런 종목군들 위주로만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 외국인들이 저점에서 이렇게 쓸어 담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카나리아 바이오 역시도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네, 보시면요. 이제 기관들이 현재 계속해서 12월 중순부터 담아드리고 있죠. 지금 기관 누적이 25만 주인데 오늘 역시도 기관들의 수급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관들이 왜 이렇게 바닥에서 현재 쓸어 담고 있는지 여러분들 이 재료 꼭 아셔야겠죠. 자, 바로 예전부터 주목했던 이 오레고보맙이라는 난소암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적으로 지금 주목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돈의 흐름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느냐? 최근 일주일 동안 이 바이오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연속성이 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이오주 안에서도 이 수급, 순환매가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이 바이오주 안에서도 바닥권에서 폭등할 종목들은요. 바로 지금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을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역시 오레고보맙 현재 임상 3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지금 이 결과 자체가 굉장히 고무적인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허가가 나오고 출시까지 얼마 안 남았다라는 점에서 지금부터 슬슬 주가상의 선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바이오주들은 무조건 이 임상 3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임상이 중요하지만 임상을 크게 보면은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런데 1단계조차 통과를 못하는 기업들이 거의 80% 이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3단계까지는 거의 5%조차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단계까지 현재 왔다라는 것은 1단계, 2단계에서 굉장히 가시적인 이런 성과를 보여줬기 때문에 현재 3까지 온 거죠. 이에 따라서 3단계만 지금 통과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바로 허가를 받고 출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 매출액, 즉 기업의 성장성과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이 바이오주들의 데이터를 봤을 때 항상 이 3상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크게 작용을 했다라는 거고, 결국에 주식은 뭐죠? 기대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주가상에 반영이 된다면 앞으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상승폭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5,000원 이상 갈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자, 며칠 전에 저에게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가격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요, 카나리아 바이오 지금 단기적으로 수익 보셨을 겁니다. 네, 1차 가격 전략 제시 드렸고요. 지금 매도가 나간 시점인데, 네, 지금 목표가를 달성한 시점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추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시 여러분들 2차 가격 전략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못 받아가신 분들은 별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단기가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최소 10%, 20%가 아니라 50% 이상에서 100%에서 200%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재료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받아가신 분들 제가 이제 12월 13일 말씀을 드렸었죠. 네, 시초가에 매수를 했었고 이제 16,000원까지 충분히 도달을 했습니다. 자, 하루 만에 무려 15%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었죠. 자, 이때 단기적으로 수익 보신 분들도 2차 다시 준비하셔야 되기 때문에 바로 다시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못 받아가신 분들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한 가격 전략과 또 추가적으로 1일 단타하실 수 있는 이 단기 종목까지 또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참여하셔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최근에 그런데 이렇게 정보만 좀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고 이탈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독자님들이 우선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되시는 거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편하게 문자 주시고요. 네, 간혹 영상이 조금 오래된 것 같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기 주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전혀 관계 없습니다. 계속해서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서 영상을 시청을 하고 계시다면 이 타점 자체가 계속해서 유효한 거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큰일 난 호재입니다. 자, 이거 진짜 난리 날 수밖에 없는 게 카나리아 바이오 오레고보맙 이름이 조금 어렵죠. 보통 이 난소암 치료제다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 난소암 굉장히 좀 희귀 질환으로 속하죠. 그런데 이게 지금 마땅히 전 세계적으로 치료제가 딱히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나리아 바이오는 현재 경쟁사도 딱히 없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임상 3상 정확하게 통과를 하게 되면은 이 난소암 치료제 시장에서 이 시장 지배력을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오레고모바 어떠한 결과들이 나왔느냐? 바로 말기암 진행이 중단이 되었다라는 소식에 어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사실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제가 여기서는 조금 처음 말씀을 드리지만 과거에 이제 다른 채널을 운영을 할 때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 오레고모바 무조건 2023년도부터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일찍 터질 줄은 저도 몰랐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결과들이냐? 바로 이 난소암 4기 판정을 받은 이 환자분이 이제 임상 대상이었죠. 그래서 여러 항암제를 막 투여를 했는데도 별로 효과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오레고보맙을 투여를 하고 나서는 종양지표가 정상 범위까지 하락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건 지금 엄청난 이슈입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요, 모든 암은 3기가 넘어가면은 생존 확률이 현격하게 줄어들죠. 그리고 4기는 거의 뭐 살 수가 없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걸 지금 완치를 할 수 있는 이 결과를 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앞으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기업 가치는 엄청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임상 2상에서도 굉장히 고무적인 성과를 냈었죠. 자, 무진행 생존 기간을 기존 치료 대비 무려 30개월, 즉 3년 가까이 더 늘리는 효과를 보였다라고 합니다. 자, 이 무진행 생존 기간은요, 이 약을 투여한 이후에 환자가 질병은 아직 갖고 있지만 악화가 되지 않은 이 시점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지금 3년이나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자, 2상에서도 이렇게 고무적인 성과를 보였고 3상에서는 현재 아예 완치까지 진행할 수 있는 이 결과를 지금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3상 결과에 따라서 허가를 받고 출시를 할 시에는 이런 부분들 앞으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주가는 말도 안 되는 바닥이다. 자, 여러분들 주가는 어떻죠? 항상 선반영이 되는 부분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나중에 또 주가상에 이미 반영이 되는 순간 그때는 또 고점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덜 주목을 하고 있을 때 기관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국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난소암 치료제가 마땅히 없기 때문에 지금 내수뿐만이 아니라 이 외수 시장도 무조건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독과점 형태로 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엔 과거에 이제 현대사료였었죠. 그런 만큼 굉장히 끼가 많은 종목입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단기 저점 2,000원대에서 5만원까지 급등한 만큼 이 급등에 끼가 남다른 종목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임상 3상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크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지금 바이오 기업 중에서 이 임상 3상에 대한 결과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온 기업들이 몇 개 안 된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여러분들 이 바이오주 안에서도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거의 대장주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요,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기관들은 당연히 정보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알고 이렇게 바닥권에서 엄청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 여러분들 당연히 우리가 자본력으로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기관 외국인 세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보를 정확히 알고 가신다면 여러분들 같이 탑승해서 이렇게 같이 빠져나오는 전략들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오레고보맙 위상이 전 세계 국가 어디까지 퍼져나갈지 정확히 여러분들 알고 가신다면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정말 마스터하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결국 이 정보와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한 가격 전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전략이 명확하게 세워지려면 결국 이 정보가 굉장히 뚜렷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바로 첫 번째, 종목 선정이죠. 근데 종목 선정을 하더라도 쉽게 수익이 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이 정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인데, 이 기준이 없는 이유는 결국에 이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이 정보를 알고 있어야 결국에 선정이 되는 거고, 이에 따라서 가격 전략이 잘 세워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것도 공부 많이 하셔야 되는데, 나는 도저히 시간이 없다 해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도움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 리포트까지 꼭 얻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카나라는 두 글자 보내주셔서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최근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이 대인수 작전을 또 펼치고 있죠. 과거에 세종메디칼까지 인수를 하면서 이미 덩치가 이만큼 커진 상황인데 여기서 현재 이 두원사이언스 제약까지 인수를 하겠다라고 나섰습니다. 자, 기업에서 인수를 하는 이유는 결국에 이 전체적인 캐파, 이 덩치를 키우기 위함이죠. 자, 여러분들 덩치가 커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기업의 전체적인 이런 생산량이 늘어나고요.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파이프라인을 무한대로 늘려가겠다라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어떤 의지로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냥 몸집만 불리고 있느냐? 그것도 절대 아니죠. 지금 인수 이후에 이제 오레고보맙으로 현재 일을 냈고, 이 앞으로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한 그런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기대감들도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셀트리온이 이렇게 장기적으로 상승을 했던 이유, 네, 처음부터 끝까지 성공률이 높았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듯 이 바이오주들은 첫 단추를 잘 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현대사료에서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로 사명이 바뀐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바이오 사업에 진출을 한 이후로 벌써부터 이렇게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점, 앞으로 기업 가치는 점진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주가 정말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또한 지금 제약바이오주들은 항상 연말에서 상반기 때 활발히 움직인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린다라고 약속드렸죠. 바로 2차전지 장비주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잘 보시면 지금 최저점을 갱신을 하고 이제서야 바닥권을 탈피를 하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 보면 대부분 이렇게 신고점에서 엄청나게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은요, 다른 2차전지 관련주와는 달리 이 패턴이 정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2차전지의 전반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작년 4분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이 완성차 업체들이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돈의 흐름들이 어디로 이동했느냐? 바로 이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로 다시 한번 돈이 이동을 했죠. 자, 그러고 나서 이 배터리를 만들 때 필요한 이 소재 관련주들이 또 다시 한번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재가 공급이 부족해지자 바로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폐배터리 관련주들로 다시 한번 이 수급이 옮겨가기 시작했죠. 자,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 소재인 이 리튬 값이 급등을 하자 또 리튬 관련주들이 수배, 수십 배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리튬 관련주들이 이렇게 쉬고 있는데 이 돈들이 다 어디로 갈 것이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겠죠. 자, 바로 장비주다라는 거예요. 현재 2차 전지 관련주 중에 유일하게 상승하지 않은 게 이 장비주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과거부터 돈의 흐름이 이렇게 계속해서 옮겨갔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이 장비주 지금부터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장비주 중에서도 top pick 종목을 보셔야겠죠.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은요, 주요 공급사가 이제 LG엔솔입니다. 이 LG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1위 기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수주량도 가장 많고요. 이에 따라서 여기에 장비 공급을 하고 있는 이 공급사 역시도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이 2차전지 장비주 중에서도 가장 주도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남들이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질 때 지금부터 여러분들 꼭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원래 주식은 남들이 모를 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들 지금 막 바닥에서 수배, 수십 배까지도 막 급등이 나왔죠. 하지만 이 종목들도 과거에 10%, 20%밖에 상승을 안 할 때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럴 때는 아무도 관심이 없다가 이제서야 막 급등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주식은 여러분들 원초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당연히 이 바닥에서 잡은 사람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 놓치셨다면 지금 이 종목 들어가도 될까라고 고민을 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부터 올라갈 수 있는 시작하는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참여 방법 여전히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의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수익 보기 굉장히 어려운 시장인데 다 볼 수는 없어요. 네, 주식시장에서 100% 모든 사람이 수익을 볼 수는 없겠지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꼭 올해 연말 그리고 내년에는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네, 반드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종목도 나중에 결국에 수배, 수십 배 급등하고 나면 그때는 이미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